KBS 제공, 서울는 연합뉴스, 이도현 기자는 KBS 2TV, 추적 60분, 은 대한축구협회와 현대 가, 지하의 유착 의혹을 다루는 그들만의 왕국정가, 지하 내 축구협회를 방송한다고 4일 밝혔다. 한국 축구 국가대표팀이 지난 6월 러시아 월드컵에서 세계 랭킹 1위 독일을 상대로 승리를 거두면서 국민은 투혼을 발휘한 선수들에게는 응원을, 대한축구협회에는 비판을 보냈다. 월드컵 이후에도 신태용 감독의 자질 논란이 계속돼 결국 새로운 감독이 선임됐다. 선수들의 경기력 향상과 축구 행정에 관한 모든 책임은 축구협회에 있는데도 축구협회에 대한 비난 이거세질 때마다 감독 경질로 마무리되면서 꼬리 자르기가 아니냐는 비판까지 나올 정도다. 제작진은 축구협회 인테리어 공사의 현 회장인 정몽규 현대산업개발 회장의 여동생이 지분을 소유한 업체가 참여한 정황을 포착하는 등 축구협회와 현대가의 검은 커넥션 의혹을 추적한다. 아울러 1993년 정몽준 회장부터 현 정몽규 회장까지 0년 넘게 현대가가 이끈 축구협회 문제점을 짚어본다. 오는 5일 밤 11시 10분 방송. dyle@yna.co.kr 2018년 9월 4일 17시 47분 송고.